적그리스도의 Dark Project. 적그리스도의 정체에 가장 많이 기록한 책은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이다. 두 책은 상당 부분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기록했다. 마지막 칠 년 기간 동안 적 그리스도가 이스라엘을 없애려고 발악할 것이다. 다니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기록한 책이다. 물론 미래 역사에 일어날 제국에 대해서도 기록했지만 이 제국들도 이스라엘에 영향을 주는 제국들이다. 마지막 때에 적 그리스도가 일어날 것인데 적 그리스도의 모형인 에피파네스를 통해 적 그리스도가 저지를 만행을 미리 알려주었다. 어떤 천박한 사람이 왕이 될 것이다. 그는 뻔뻔하고 속임수를 잘 꾸미는 사람으로 악을 인수하고 무법자가 될 것이다. Dark Project를 통해 세상을 속일 것이고 Dark Kingdom을 세울 것이다. 그의 주특기는 Great Deception이다. 워낙 간교하여 만국은 눈치채지 못하고 속아 넘어갈 것이다. 왜냐하면 아프가니스탄에서 본 것처럼 지금까지 보아온 것과는 전혀 다른 행보를 할 것이기 때문이다. 코로나로 세계를 통제하고 백신으로 세상을 기만한 것도 Dark Project 중 하나다. 그는 세상을 뒤엎어 버리기로 했기 때문에 전쟁을 기획하고 인류를 학살하고 자유를 박탈하고 모든 종교를 배척하는 사악한 정책을 펼 것이다. 이제까지 보아온 상식적인 정책을 뒤엎을 것이다. 미국이라고 언제나 선이 아니며 러시아가 언제나 악으로 결정할 수 없는 것은 적 그리스도가 속한 진영이 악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어느 정부든지 어떤 지도자나 사람을 따라가면 속아 넘어갈 것이다. 사람들이 그에게 나라의 영광을 주지 않았는데도 왕위를 차지할 것이다. 그는 평화로운 때 와서 음흉한 술책을 써서 그 나라를 차지할 것이다. 적 그리스도는 선거를 통해 통치권을 갖지 않을 것이란 의미다. 음흉한 술책이 무엇인지 아직 드러나지 않았지만 그는 세계 통치권을 갖게 된다. 그는 권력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것이다. 세계 탑 열왕이 그에게 자기들의 통치권을 이양할 것이다. 우리는 지금 세계의 정부 지도자들의 이상한 행보를 보면서 이미 그들이 통제를 받는 것이 아닌가 의심을 한다.
많은 사람들을 죽일 것이지만 사탄의 힘을 빌려 하는 일마다 잘 될 것이다. 그는 전쟁광으로 군사력과 사탄의 힘을 입어 큰 전쟁, 세계 삼 차 대전과 아마겟돈 전쟁을 일으킬 것이다. 만왕의 왕을 모독하고 대적할 것이며 거룩한 백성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그는 끔찍한 말로 하나님을 모독할 것이며 거룩한 언약을 저버린 자들을 발탁하여 높일 것이다. 적그리스도는 세계 나라들과 동맹을 맺는다. 이천오백이십 일 칠 년의 동맹이다. 넘치는 홍수와 같은 군대라고 할지라도 그 앞에서 휩쓸려 깨질 것이며 동맹을 맺은 왕도 그렇게 될 것이다. 다른 사람들과 동맹을 맺지만 그가 나라들을 속이고 얼마 되지 않는 백성을 다스리는 통치자이면서도 그들을 거느리고 치면서 올라와 점점 더 강해질 것이다. 그와 이미 어둠의 동맹을 맺은 왕들과 빅테크들이 있을 것이다. 정치가들과 상인들과 종교와 방송과 언론들이 모두 그의 진영에 합류할 것이다. 대중들은 맹목적으로 따라간다. 그는 언약을 거역하여 악하게 행동하는 자들을 속임수로 꾀어내어 타락시킬 것이다. 그리고 속임수로 그들과 결합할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속임수로 그의 편에 서게 만들어 타락시키고 반역자의 무리에 가담시킬 것이다. 지혜로운 자들은 그의 속임수를 깨달아 알 것이지만 많은 사람들은 아무것도 알아차리지 못하고 그의 악을 따라갈 것이다. 좋은 소식도 있다. 적그리스도의 왕국은 삼 년 반 만에 끝이 나고 그리스도의 지상 통치는 천년간 이루어진다. 사탄이 무저갱에 천년간 감금되고 두 짐승은 산채로 불못에 던져지며 악당 삼인방의 활동이 사실상 끝난다는 소식이다. 루시퍼는 성도를 참소하고 만국을 미혹하는 자였다. 이자 때문에 수백억 명이 지옥에 들어갔다. 두 번째도 좋은 소식이다. 만왕의 왕, 만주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년간 지상을 통치하시고 이어 새 하늘과 새 땅의 영원 천국이 시작되는 것이다. 휴거와 적 그리스도의 등장 중에 어느 것이 먼저 일어날까? 사탄의 입장에서는 적 그리스도가 등장한다는 것은 사실상 자신의 수명이 끝났다는 의미다. 사탄의 활동 기간이 정해져 있고 적 그리스도가 등장하면 이제 남은 기간은 칠 년뿐이다. 그런 이유로 그가 나서서 빨리 적 그리스도의 등장을 등장시킬 이유가 없기는 하다.
그러나 사탄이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스케줄을 거스를 수는 없다. 사탄은 곧 하늘의 전쟁, 미가엘과 전쟁에서 패해 땅으로 쫓겨났기 때문에 마냥 지연시킬 수는 없다. 땅으로 쫓겨나서 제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 때문에 분노한 사탄은 두 가지 일을 서둘러 마무리 지으려고 한다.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일과 하나님의 백성을 땅에서 몰살시키는 일이다. 만약 휴거가 이방교회와 유대인 대상으로 두 번 일어난다면 적그리스도가 휴거 전이냐 휴거 후인가 어느 때에 등장하든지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다. 그리스도의 신부들이 굳이 적그리스도의 얼굴을 볼 이유는 없다. 그러나 같은 첫 열매라도 십사만 사천 명은 적그리스도의 얼굴을 볼 것이다. 말씀이 우리 세대에 성취되고 있다. 아멘.